네, 오늘은 3월 30일 일요일이고요. 제주 화북항에서 참돔 타이라바 출조를 나왔습니다. 제주 이제 북부권 필드로 나왔고요. 지금 이곳은 날씨가 오늘 굉장히 춥습니다. 최근 제주 날씨가 상당히 좀 변덕스러운데요. 지난주 같은 경우는 바람이 안 부는 날 기준으로 낮에 티셔츠 하나만 입고 낚시할 정도로 상당히 좀 무더운 날씨였는데, 요 며칠 좀 찬바람이 불고 기온이 내려가면서 오늘 같은 경우는 아침 기온 기준으로 1도에서 한낮 기온 5도 이렇게 제주 북쪽 기준으로 상당히 좀 추운 날씨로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람도 굉장히 좀 차갑게 불고요. 그래서 지난주와는 완전히 다른 환경 속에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최근 날씨의 영향으로 이제 바다 수온도 조금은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 그렇게 큰 조황은 기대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소하게 목표 한 2마리 정도 그렇게 해볼 거고요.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 밤에 잠을 한숨도 못 자고 나왔고 오늘 날씨도 상당히 춥기 때문에 오늘은 최대한 좀 멘트 좀 줄이고 히트 장면 위주로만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잡어 입질을 한 번도 못 받다가 처음으로 물고기 입질을 받았습니다.
입질 왔습니까?
네, 작은 참돔 같고요.
선탑.
네.
선탑 하나 온 것 같습니다. 예, 참돔을 하나 두 개 입질을 받아야 저도 이제 확신을 어느 정도 갖고 패턴을 파악합니다. 입질들을 좀 받아주십시오.
아이고, 그래도 샀잖아요. 자, 오늘 뭐 잡어 입질 한번 못 봤다가 드디어 물고기의 첫 입질 받았습니다. 사이즈 그래도 4자 중반 정도 되고요. 생각보다 사이즈 괜찮게 나왔습니다. 오늘의 첫 참돔입니다. 자, 낚시 시간 끝나기 전에 드디어 입질 한 번 더 받았습니다. 아, 이제 힘들다 오늘. 자, 뭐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이렇게 한 마리 더 손맛을 보여줍니다. 자, 오늘 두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만난 이쁜 참돔입니다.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자, 정말 마지막 포인트에서 입질 한 번 더 받았습니다. 아, 진짜 오늘 하루 종일 고생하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2연타를 받습니다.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We all got dreams, we all got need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Do you believe?
안 켰나요? 자, 오늘 세 번째 참돔이고요. 자, 간신히 40 넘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녀석을 마지막으로 오늘 참돔 히트 장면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Hey. Yeah, this is my life, my strife, my right to fight, to die on. And this is my game to play, to claim a brand new name. Oh, I'm a bit nervous that I might screw everything up that I've ever done. But what's the point of living if you ain't having fun?
왔다.
I guess I'm trying this, trying that might just gotta find what I'm good at. I guess I live here, look there, over where am I scared, where am I at?
자, 오늘 첫 번째 bite 받았습니다. 사이즈는 4자 안 될 수도 있고 조금 넘을 수도 있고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약 4자 정도. 아유, 작다. 자, 정말 소중한 참돔 한 마리 만났습니다. 자, 이틀 만에 사이즈는 작지만 그래도 손맛 보여준 참돔. 와, 노을씨. 아이고, 또 작구나. 자, 뭐 또 작은 녀석 하나 더 입질해 왔습니다. 네, 참돔 같긴 한데 작은 참돔 같고요. 아이고. 자, 방생 사이즈 참돔 하나 왔습니다. 그래도 뭐 초반 입질만큼은 참돔스럽게 입질을 했네요. 더 커서 와라. 아이, 그 중에 작은 게 무네. 아이, 잡아다 이거는. 오, 참돔이다. <laughs> 아이고, 참 미치겠습니다. 초반 입질이 약했지만 그래도 참돔 같은 느낌에 좀 잡아봤는데 너무 귀여운 참돔 나왔습니다. 아이고, 애기야. 나중에 보자.
We're all adequate graduates, heart full of calluses, but we know calculus. Damn, ain't that fabulous? Can't wait to apply all those mathematicus. But we can't get a job that pays us enough.
아, 진짜 사이즈가 작은데. 아유, 또 작다.
자, 오늘 네 번째 참돔 입질이긴 한데 오늘 배 전체적으로 지금 큰 게 안 나옵니다. 4자 이상급 안 나오고 오늘 전체적으로 다 나오는 사이즈가 3자급 이런 사이즈들. 역시나 저도 또 애매한 사이즈. 아유, 작다. 아휴, 내년에 보자. 자, 오늘 영상 아쉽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제주 와서 이제 남쪽 필드, 이제 모슬포 쪽에서는 계속 기상이 좀 안 좋을 때 나가서 좀 고생하고 뭐 그런 큰 결과를 얻지 못했고, 이번에 이제 북부 쪽, 이제 제주 북쪽 필드 3일간 출조를 왔습니다. 원래 이 3일간의 좀 히트 장면을 남겨놓고 이 북부권 좀 정보를 전달해 드리려고 그랬는데 <laughs> 좀 뭐 사이즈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뭐 정보 삼을 만한 내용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이제 이왕 영상 보러 오셨으니까 자, 정보 하나 공유를 해드리자면, 오늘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이 제주도 깊은 수심 200m 이상 회수를 할 때 상당히 팔의 통증을 느끼십니다. 뭐 전동 드라이버 쓰시는 분도 있지만은 뭐 그나마 이제 저처럼 손으로 하시는 분들을 위한 팁을 알려드리면, 자, 보통 회수할 때 이렇게 이제 팔을 굽히고 랜딩을 하면 여기 이제 전완근에 무리가 가죠. 계속 이 전완근만 쓰다 보면 결국 이제 근육통이 발생을 하는데, 여기 이쪽 팔이 아플 때는 자, 내려서 팔을 내려서 감으시면은 2두와 3두 쪽 근육을 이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감으시다가 전완근이 너무 아프면 내리셔서 2두와 3두 근육을 이용해서 좀 내려서 또 회수를 하시고, 또 괜찮아지시면 올려서 전완근으로 감으시고, 이런 식으로 좀 반복을 하시면 이 제주권 깊은 수심 뭐 200m 이런 라인 방출에도 조금 팔의 통증을 줄이시면서 채비 회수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뭐 짧은 팁이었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